오케이, 자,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84점.
자, 일단은 저는 이제 살면서 시험을 딱 두 번 정도인가 세 번 정도 쳐봤는데 나 다 1번 아니면 4번으로 찍었기 때문에 한 10점대에서 놀긴 놀았는데 중학교 때니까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허.
아 근데 잠시만, 근데 그 반대로 로도가 있잖아.
그치, 이제 로도가 이제 변수가 될 수도 있는 거지.
아 잠시만, 이거 로도가 쌉변수인데. 일단 유현이면 이제 평소에 이제 여러 가지 좀 뭐 하시는 거 바쁜 걸 보았을 때 그 정도 막 점수가 낮을 것 같지 않고, 그냥 포로로가 좀 생긴 것 좀 인면하고 좀 눈이 안 떠지긴 한데, 근데 그래도 얘가 좀 수학에 대한 어떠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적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포로로도 아닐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주제가 한 3명? 최근에 이제 예고 입시 준비하느라 이제 드롭을 존나 많이 치고 있기 때문에 공부할 시간이 은근 없었을 수도 있어.
어허.
그래가지고 이제 중학교 난이도의 수학인데도 불구하고 84점이라는 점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
어, 그치, 그치.
아 잠시만, 그러면 아 <laughs> 이거 존나 어려워. 아 누가 공부를 잘했었나? 아 잠시만, 아닌가? 근데 테트리스랑 마인크래프트 존나 하는 거 보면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잠시만, 학원을 좀 다녀. 학원 다니는데 아 잠 고등학교잖아. 씨발 내가 <laughs> 중학교 때 학교 안 다녀가지고 고등학교에 대한 지식이 없다. 됐다. 잠시만. 아, 아니, 모르겠다. 그냥 내 느낌. 1번 락스다.
오, 락스, 락스.
1번 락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1번.